안녕하세요. 베트남 창업티비 자길재입니다. 오늘 요거 하기 전에요, 어, 롯데 신격호 회장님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 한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저쪽에 사무실에 병, 벽 한 면에, 한 면에 이 롯데 신격호 회장님의 그, 어, 일대기를 쫙 붙여놓고 있었는데요. 사실은 그 옛날부터 사실은 닮고 싶었던 사람입니다. 이분이 저희 롤 모델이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사실 시골에서 올라가지고 이분도 어릴 적에 일본으로 도일해가지고 일본에 성공한 다음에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성공을 했는데 글로벌 기업이 됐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잘 살아볼까? 또 지금 그러다 이제 부동산을 좀 알게 되고 장사를 알게 되고 뭐 이렇게 하면서, 아, 롯데 신격호 같은 사람, 그건 또 생긴 것도 저하고 또 비슷해요. 좀 뭐 고래고래하고. 그래서 저렇게 한번 닮아가서 꿈을 이루는 것도 좋겠다. 이분이 가장 얘기하고 하고 맨날 하는 게 들어보면은 도전정신, 도전정신. 이 뭐 김우중 회장님도 보면은 도전정신, 정주영 회장님도 그 도전정신이 투철합니다. 기업가 정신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. 어, 경제신문에 집중적으로 많이 나옵니다. 지금 보니까 이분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한강의 기적, 마지막 거인의 퇴장, 할 수 있다 하는 정신 계승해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전쟁의 폐허 속에서 한국, 한국 일으킨 창업 일 세대 막 내려 기업, 기업 보국 책임 경영 개척자 신격호 정신 새기고 사 차 산업혁명 선도할 새로운 기업가 정신 창출하자, 이렇게 해놨습니다. 자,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저는 가지고 있는 게 뭐 부동, 장사라든지 부동산 재테크라든지 수많은 실전 경험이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? 그게 어디서 나왔었겠습니까? 지금 이 롯데 신격호 이런 회장님의 정신을 조금씩 이어받아 보려고 그렇게 노력해왔고 또 책을 보면서 닮아볼까 하고 많이 애를 쓴 결과겠죠. 이렇게 나왔네요. 꿈에서 백이십삼 층까지 꿈을 딱 이루고 딱 돌아가셨지 않습니까? 백이십삼 층 기어코 짓고 끝났습니다. 이분이 사실은 그 백이십삼 층 착공할 무렵에 상당히 delay 돼가지고 계속 반려되고 뭐, 뭐 군사적으로 너무 올라가 가지고 걸린다 이래 가지고 그걸 반려됐었는데 기어코 이게 해결돼 가지고 이제 착공이 들어가는 거 보고 나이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과연 저걸 끝을 보고 돌아가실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 완공되고 어느 정도 안정되고 난 다음에 딱 돌아가네요. 대단한 분입니다. 그렇게 하기가 참 힘들죠. 뭐. 이번에 이제 옛날에 그 책을 읽어보면은 일본에 들어가가지고 사람을 좋은 사람, 사람을 잘 만났고, 일본 분 잘 만났고, 또 그 다음에 그거로 인해 가지고 거기서 일을 좀 하게 되면서 그 주변에 아는 분이 또 젊은 분이 비슷한 분이 이 껌을 또 저 미국 사람들인가 미국, 미국 군인들이 신고 있는 걸 가져와 가지고 껌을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, 그래서 풍선껌을 시작해 가지고 풍선껌, 껌으로 시작해 풍선껌으로 초대박 났습니다. 그 당시 일본이 가내 수공업식으로 껌 공장들이 상당히 난립했다 그래요. 이때 보면은. 그래서 그때 이 신격호 회장도 껌을 손대 가지고 본격적으로 기반을 잡았었죠. 그리고 그 다음에 한국에는 약 육십 년, 육십 년대 초에 들어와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들어와가지고 아주 호기를 만났죠. 가장 작은 것에서 시작해 가장 높이 올라간 기업가. 그렇지 않습니까? 껌 뭐 아주 가-, 작은 것이었죠. 그러나 제일 한국에서 큰 건물이 들어섰죠. 신격호의 결정적 장면 포 이렇게 해놨습니다. 지난 십구 일 노안으로 별세한 신격호 구십구 세 백 세입니다. 이거 롯데그룹 명예회장은 맨손으로 시작해 글로벌 기업을 일군 우리나라 창업 일 세대의 전형적으로 꼽힌다 이렇게 얘기해놨습니다. 그가 제일 좋아하는 말은 도전이었다. 평소 직원들에게 일하는 방식은 몰라도 되지만 열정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누누이 얘기하지 않습니까? 열정과 목표가 없으면 무슨 성공을 할 수 있겠습니까? 저도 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열정 없으면, 없이는 그 나이 보니까 열정이 자꾸 식어들어가요. 사실 또 그렇고 이 배가 부르면 열정이 식어들어갑니다. 헝그리 정신이 있어야 열정이 팍팍 나오는데 그게 목표가 뚜렷해지고, 근데 지금은 뭐 나이도 있고 이제 배, 배지가 좀 부르니까 이게 <laughs> 열정이 다 식죠. 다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젊은 분까지도 이렇게 되는 게 제일 무서울 뿐이지, 저 같은 경우는 뭐 나이가 좀 있으니까 관계없지요. 뭐, 뭐 어쩔 수 없죠. 뭐 많이 열정적으로 살아왔으니까요. 음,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했다. 그렇게 천구백사십팔 년도 일본에서 창업한 롯데를 자산 백십오조 원의 글로벌 기업으로 키울 수 있었던 결정적 장면을 돌아본다.
돌아봤다 이렇게 해놨네. 어, 이런 건 사실 육십팔 년도 제철초 꿈꾸던 꿈사업가 이런 건데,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이분이 제철초, 제철소를 꿈꿨습니다. 근데 왜 제철소? 전에도 말씀드렸죠. 아주 아무것도 없는 개발도상국에서, 어, 빈민 이런 나라에서는 무조건 저 불도저를 막 밀고 저거, 음, 에스오씨, 응? 에스오씨와 부동산 이쪽이 나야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? 부동산하고 뭐, 뭐 건설, 건설이 나야 된다 그래요. 건설, 금융, 그 다음에 통신으로 간다 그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 베트남을 제가 베트남 창 시장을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? 베트남이 바로 그겁니다. 지금 빈그룹의 그런 일 등주가 뭐 합니까? 전부 다 부동산 개발이고 저거 토목, 예? 건설 그거 아닙니까? 리조트 짓고 호텔 짓고 아파트 짓고 도로 내고 병원 짓고 자동차 회사 세우고 스마트 공장 세우고 막 이런 거 계속적으로 공장 산업단지 만들어 가지고 지금 하지 않습니까? 그게 뭐, 뭐 베트남은 그렇습니까? 지금 미얀마 또 마찬가지죠. 캄보디아 가보세요. 죄다 공사판입니다. 한 십몇 층에 올라와서 호텔에서 내려보면은 쫙 보면요, 호텔이다 뭐 리조트 짓는 게 한정도 없는데 다 조그마한 그 나라에서 그 뭐 프놈펜 해봤자 한 이백만 밖에 안 되는데 거기 건물이 얼마나 들어섭니까? 한 집 건너 하나 건집 건물이 들어서고 있습니다. 또한 거기에 옛날 우리처럼 똑복부인이 바글바글 합니다. 그만큼 핫하다. 어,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우리나라가 그렇게 없을 때 아무것도 안 돼요. 준비 안 됐을 때 딱 들어가지고 제철, 제철소를 탐을 낸 거는 철이 있어야만이 <laughs> 집을 뼈대를 세우고 뭘 할 거 아닙니까? 뭐 다리도 낳고 뭐 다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이분이 뭐 그걸 제대로 짚은 거죠. 음, 그건 건설회사를 차리고 제철소를 차리고 뭐 그, 그 다음에 이제 먹어야 되니까 유통, 예? 유통을 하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? 이게. 아, 천구백사십이 년 부산에서 일본 시모노세키로 가는 간부 연락선에 올라탄 스물, 스물한 살 청년 신격호는 육 년 뒤 시작한 풍선껌 사업으로 일본에서 성공했다. 이렇게 해놨습니다. 저, 요, 요 노원에 뭐, 뭐 풍선껌. 자기가 실질적으로 개발한 건 아니고 옆에 친구가 그분이 얘기를 해가지고 같이 하자 이래가지고 한 건데, 그분은 탈락을 하고 따로 이제 저거 나가게 되고, 이분이 풍선껌 그 당시 처음 초창기에 뿍 저거 이러면 미군인가 뭐 누가 부는 걸 보고, 아, 나도 저 풍선껌을 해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거기서 창업해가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소소한 것도 지나치지 말고 다시 새겨보는 그 습관, 음, 그리고 그런 아이템을 해서 실질적으로 실행에 옮긴 게 더 중요하겠죠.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 있고 그 시대에 맞다 할지라도 실행에 옮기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? 아무런 의미가 없죠. 자, 우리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실행에 옮깁시다. 감사합니다. 땀빛.